오늘 발표하신 분을 제외한 어, 나머지 분들이 본인 소개를 좀 먼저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일 분 정도의 의견을 들은 다음에 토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시켜, 소개하시고 그 다음 의견 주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과장님.
예. 예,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건강기능식품정책과 과장 홍원입니다. 그 제가 좀 다른 일이 있어서 아침에 발표한 내용을 잘 듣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저희들 뭐 기본적으로 저 이런 식물 유래 이런 건강기능식품 원료에 대해서 이렇게 좀 잘 관리할 필요성은 있다고 저희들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 토론 과정에서 나오는 질의라든지 어떤 정책 방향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물어봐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암웨이에서 연구개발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양이라고 합니다. 어, 선생님이, 교수님이 먼저 일 분 토론하고 하라고 해서 간략하게 <laughs> 소개뿐만 아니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론자 명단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하다 보니까 산업체에서 나온 사람은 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산업체에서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을 누군가는 여기서 조금 얘기를 해드리는 게 전체적인 나중에 토론을 하다 보면 궁극적으로 끝단에는 저희들이 결국은 산업이 적용해야 될 부분들 혹은 국가가 정책적으로 관리해야 될 부분들, 이런 부분들로 나뉘어지고 거기에서 결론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뭐 건강기능식품 산업은 뭐 여기 과장님 계시고 또 여러 종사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크게는 원료를 자체적으로 여러 가지 해서 벤처에서 소재를 국내에서 개발을 해가지고 제품화하는 경우도 있고, 또 소재를 여기서 찾아갖고 연구를 했다 하더라도 그 제품을 상용화하는 과정에서는 충분한 원료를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해외 수입을 원료를 해서 오는 경우, 또 저희 회사와 같이 해외에서 제조를 해가지고 또 수입업을 하는 회사, 뭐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최근에 백수오 사태 때도 저희가 느끼고 모든 국민들도 느끼고 국가도 느낀 것처럼 아, 천연물이라고 하는 것들은 유사한 같은 종이라 하더라도 그 밑에 들어가 보면은 여러 species가 틀릴 수 있어서 육안으로 구분 안 되는 이런 문제가 분명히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 소비자 보호 차원에서 참 관리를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기업도 크게 느꼈고, 물론 정부에서도 오랫동안 고민해 오시던 것들을 조금 더 현실화하는 계기가 됐던 건 분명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더 나아가서 이러한 문제들을 어떻게 잘 관리할 수 있도록 정책 대안을 마련할 것이고 또 기업은 기업대로 관리할 수 있는 품질 관리 기준을 만들 것인가 하는 것들이 되게 고민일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은 알다시피 원료를 사오게 되면은 원료를 드라이해서 사오는 경우도 있고 추출해 오는 경우도 있고 추출해서 완전히 액상 형태 혹은 또 파우더 형태로 들어올 때가 있는데 어, 아까 교수님께서, 양 교수님께서는 뭐 디엔에이 barcoding을 해갖고 거의 대부분 증폭해서 나온다고 말씀을 하시지만 또 아까 에미 어, 챈드라 박사님 얘기를 들어보면 또 안 나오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서 결국은 그러면 내가 원료 다 관리해야 하나? 근데 어떻게 그 원료를 다 관리하겠습니까? 그래서 나중에 뭐 또 더 토론 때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기업이 던질 수 있는 가장 큰 질문은 그럼 이 원료 관리를 합리적으로 국가도 수용할 수 있고 기업은 또 지엠피를 잘 관리할 수 있게끔 어떻게 이 관리 기준을 만들어 나갈 것인가, 과연 그러한 관리 방법은 무엇인가 하는 이런 부분들이 여기서 좀 토론되고 또 저희들도 답을 얻어가서 좀 잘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일 분 좀 길었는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어, 이제 저희가 어, 같이 다 들었기 때문에 어, 여기 계시는 분들이 말씀도 하시겠지만 저는 이 토론이 굉장히 길어요. 한 시간이나 되는데 어, 여기서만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터놓고 무대를 터놓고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의견을 주시면 언제든지 손을 들어주시면 제가 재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견을 어, 플로어랑 어, 패널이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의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 제가 시작을 아까 아밋이 얘기한 그 단어로 한번 시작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quality before quantity라는 개념을 줬습니다. 어, 기능성 식품은 분명히 어, 양적인 개념이 굉장히 중요했는데요. 그에 앞서서 퀄리티가 중요하다라는 말을 줬는데 굉장히 공감하는 문제이고 또 그것이 오늘의 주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어, 식약처에서 이 규정을 만들 때 분명히 quantity가 아, 퀄리티가 quantity에 앞서야 한다는 개념은 이미 규정상 있었지만 그동안 게을리했던 부분인데 이 부분이 오늘은 굉장히 앞서서 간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어, 일단 어, 모든 걸 다 잊어버리고 퀄리티를 유지하는 것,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우리가 퀄리티를 얘기할 때에는 전에는 일정하게 만든다라는 개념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것 역시 quantity랑 관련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일정하다라고 quantity 개념이 조금 들어가 있는 그 개념도 벗어버리고 싶습니다. 어, 단순히 어, 퀄리티라는 개념만 가지고 할 것이고 특별히 진위 판별이라는 개념으로 조금 더 어, 농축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어, 굉장히 좋은 어드레스가 있었는데 어, 우리가 그 이, 이거를 진위 판별이라고 할 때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뭔가 좀 싼 것으로 대체한다라는 것을 어, economically motivated adulteration 이렇게 해서 어, 얘기한 게 하나가 있었고, 또 하나는 의도적이 아니지만 나가 들어갈 수 있는 게 있었고, 또 하나는 정말로 의도적으로 chemical을 집어넣는 그런 세 가지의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토의는 너무 넓, 넓으면 어려우니까 이 세 가지의 개념을 가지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세 가지의 개념 말고 또 다른 게 있을지라는 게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는 어, 이것들을 하기 위한 어, 어떤 방법을 하는지라는 개념을 갖는 것인데요. 어, 우선은 제일 먼저 어, 지금 제안한 어, 그러니까 진위라는 개념을 가지고 이 세 가지 이외에 우리가 또 특별히 더 집어넣을 수 있는 게 무엇인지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어, 그 다음에 테스트 방법이라는 것으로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floor나 아니면 이 패널 중에서 어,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하실 분이 있으시면 어, 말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And otherwise, Amit, it is your.
I, I just wanted to, very well said. Uh, I just wanted to add one more comment that if things are not happening or happening the way they are happening right now, they are because everybody wants to pass the inspection, wants to pass the rules to get their materials into the market.
말씀을 잘해주신 것 같고요. 제가 코멘트 하나만 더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일단 감리는 통과하고자 하고, 그리고 규제가 있는데 규제는 통과하고 어쨌거나 상품은 내놓으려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냥 한다라는 거죠.
So a lot depends on the policy and the rule of regulatory agencies.
사실 규칙과 정책이라는 것이 상당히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Why people are doing economically motivated adulteration?
사람들이 왜 경제적으로 혼입을 하느냐?
Because there are test methods available that are just not.
왜냐하면은요, 테스트 방법이 있는데 그냥 양적인 테스트 방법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If I know that, I will do anything to pass.
테스트 방법을 안다라고 한다면은 그냥 무슨 짓이든 한다라는 거죠.
I will do anything to get
현재 테스트 방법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무슨 짓이든 한다라는 것입니다.
However, if the regulation adds quality along with quantity, then that is compliant.
근데 품질과 양을 함께 테스트가 있다라고 한다면은요, 이 테스트를 모두 통과해야 된다는 거죠.
So the, uh, what I'm trying to say that this a lot depends on policy, and policy is important.
정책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정책이 그만큼 중요하고 정책에서 품질에 대해서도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거죠.
If there is no policy or the policy is something that can be played with, then these things will happen.
예를 들어서 그냥 정책이 그냥 사람들이 어 우회하면 되네. 그렇게 되면은 계속해서 혼입은 발생할 거란 겁니다.
지금 말씀 주신 거는 어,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policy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조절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 주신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 그러니까 특별히 그 홍은호 과장님, 그 식약처에서 이, 이 세 가지 개념을 가지고 특별히 어, 강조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으신지 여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도적 혼입, 다시 말씀드리면 의도적으로 어, 약품을 집어넣는 경우, 그 다음에 비의도적으로 혼입되는 경우, 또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어, 싼 것이 알면서 들어가는 경우, 이런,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어, policy가 일단 있으신지 한번 여쭙습니다.
참 어려운 <laughs> 그 그 정책을 지금 저희들이 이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제품의 품질 관리에 대해서는 기업이 전적으로 해야 된다고 보고요. 그러니까 기업이 제품 관리를 잘 할 수 있는 저희들이 이제 규정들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기업이 제품을 컨트롤 잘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규정을 생각하는 것 중에서 이제 몇 가지 이제 백소 사태를 계기로 이제 저희가 이렇게 정책을 생각하는 분야가 이렇게 세 번째로 우리 권오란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세 번째 이야기, 값싼 원료. 그러니까 관능적으로 비슷한 원료가 좀 값싼 원료들이 처음 기능성 인정받을 때 원료로 둔갑돼 가지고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저희들이 그런 그 품종들에 대해서는 진위 판별 검사를 영업자 스스로 좀 할 수 있도록 그런 규정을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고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관능적으로 유사한 물질 그 원재료에 대해서 계속 시험법도 같이 그 만들어 가면서 시험법이 확립된 순서대로 이제 저희들이 그 영업자들이 스스로 진위 여부를 할 수 있도록 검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할 생각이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전체적인 그 지엠피 프로세스 내에서 잘 관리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외부에 객관적으로 제삼자가 현장에 가서, 그러니까 제조업체 현장에 가서 봤을 때 객관적이나 과학적으로 입증이 될 수 있도록 관련 서류들이 잘 준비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조금 전에 이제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여러 가지 뭐 유전자 분석에 따라 그 원료, 그러니까 천연 그 식물들에서 가지고 있는 이 뭐 재배 조건이라든지 온도라든지 또 원산지에 따라서 약간의 함량이 틀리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처음에 기능성을 정부에서 인정해 줄 때 이 원재료에 대해서도 분명한 프로세스를 좀 갖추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조금 정리하면 어, 무엇보다도 모든 책임을 다 국가가 가질 수 없으니 국가는 필요한 인프라를 제공하고 어, 기업이 자율적으로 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드는 것이 국가의 어, 책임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 중요한 것은 제도라는 지엠피, 예를 들면 지엠피나 아니면 추적 가능한 traceability, 아까 기록을 많이 말씀하셨는데 traceability 이렇게 하는 제도를 만드는 것이 하나가 있을 것이고요.
하나는 test method를 계속 이렇게 좋은 것을 제공해주고 그것에 대한 우선권을 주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어, 시험법을 대해서 전문가들이 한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아, 예를 들면 마이클은 굉장히 이런 botanical에 대한 전문가라서 이렇게 보기만 해도 어, 진위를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고요. 네. 그다음 아밋은 어, chemical을 이 analysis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chemical analysis 온갖 방법을 다 써서 진위를 구별할 수 있는 사람이고요. 그다음에 저희 양 교수님은 어, 아주 새로운 방법으로 이렇게 gene을 가지고 디엔에이 코딩, 그러니까 barcoding을 만드셔서 이걸 가지고 아주 작은 양이라도 증폭해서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산업계에서 어, 조전무님께서 말씀하시기는 어, 그렇지 않다. 어느 거든지 하려고 하면 완전한 것이 없다. 그 다음 비용도 문제이고 시간도 문제이다라는 그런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각자 저희가 말씀을 들어서 다 자, 본인 것이 좋다는 말씀을 들었는데요. Debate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expertise를 사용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그러니까 시간면으로, 비용면으로 이런 해서 어, 어떤 어떤 부족한 건 어떻기 때문에 어떤 거 어떤 조화가 필요한지라는 말씀을 세 분한테 조금씩 들어보고 그다음 산업계에서 또 아니면 아, 학계에서 의견을 주시면 조금 더 조화되도록 하겠습니다. Michael, you have the first.
Sure. I think, um, I, you know, I represent the industry.
저는 업계를 대표하는 사람이죠.
Uh, it's our responsibility.
그렇기 때문에 저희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I think if it doesn't matter if the adulteration is accidental or intentional, it's economically motivated or just a mistake.
네, 혼입이 뭐 우연에 의한 것인지 의도적인지 아니면 경제적인 동기부여가 된 건지 실수인지 그것은 상관없습니다.
Uh, we have the obligation at the point we receive the material to confirm that it is, uh, that it's unadulterated.
저희가 의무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가 원료를 받는 순간부터 저희가 이제 순간을, 저희가 책임을 가지는 것입니다.
Uh, and we, we simply can't uh, pass that responsibility to our customer or to the government or to, um, uh, you know, we can pass it back to our supplier.
저희가 이 식별을 잘 해야 되는 것이고요. 저희가 이러한 책임을 전가를 할 수는 없습니다. 저희 고객에게 전가할 수 없고요. 아니면 정부에게도 책임 전가할 수 없습니다. 저희의 납품업체에 거꾸로 또 책임 전가할 수는 없는 것이죠.
Uh, but I think when the industry takes responsibility for ensuring that the problem is And I also think it's important to um, recognize this is not a new problem.
업계가 책임을 져야 되는 것입니다. 저희가 책임을 지고 문제가 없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요. 저희가 이것은 새로 대두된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Uh, I've known uh, one historical incident, I think it was eighteen fifty-five.
네, 과거에도 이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Um, there was a Scottish man named Robert Fortune who was in China trying to steal the tea, which he successfully did.
천팔백오십팔 년도에 스코틀랜드 어, 분이 중국으로부터 tea를 훔치려고 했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Uh, but in the course of doing that, he came across a, a tea export facility uh, that was shipping green tea to England.
성공적으로 훔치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어, tea export facility, tea 수출 시설이 있었는데요. 이거를 영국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In the nineteenth century, England was known for green tea drinker.
십구 세기에는 영국이 녹차를 많이 마셨습니다.
But when he was there, he saw this bright blue spot over on the floor over there and this bright yellow Spots on the wall over there, and when they inquired was blue was Prussian blue and yellow was gypsum.
그래서 이를 통해서 파란색이 있었고 노란색이 있었고 파란색도 누르고 노란색은 집섬이고 뭐 이런 것들 mix를 해서 뭐 녹색도 만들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If you mix those together, it turned green and medium green. And they thought, won't the British be happy?
그래서 영국인들이 만족을 하진 않았습니다.
But as soon as it hits the water, you've got green tea. They also said, no, we don't drink that stuff.
아, 그 우리가 이렇게 녹차는 안 마신다라고 얘기했는 것이죠.
We only sell it to you because we think you are.
어, 이렇게 문제가 있다라고 고객이 말하니까 이거를 판매를 한 사람이 아까 그 말씀드린 스코틀랜드 사람이 아, 이거는 내 책임이 아니다.
But that's a really important thing to keep in mind with this whole E M A. I don't remember what the maybe it's a thousand years old, maybe it's five thousand years old.
그냥 우리가 판매한 것뿐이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오래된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Maybe started two thousand seven or something.
이천십칠 년에 갑자기 시작, 뭐 십육 년에 시작된 것이 아니라요.
And there is always a customer for E M A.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항상 이엠에이 같은 경우에는 고객을 생각해야 되는 것이고요.
And as long as there's a customer for an economic motivated adulterer, then they, they operate and they keep doing that.
어, 경제적으로 동기가 부여된 혼입 사고가 항상 있습니다.
So I think, again, responsible companies need to make sure they don't by deliberately falsely labeling.
그리고 혼입 사고가 계속해서 의도적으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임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이러한 덫에 걸리지 않도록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They really and make sure that some of the ways that we do that, not just, uh, chromatographic methods, and we've also talked about some of the ways we can do that with, um, D N A.
성분을 의도적으로 하지, 이렇게 혼입을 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왜 그런 일을 할까요? 네, chromatographic적인 어, 요소도 있겠죠. 저희가 뭐 디엔에이 방법을 할 수가 있고요.
I have to do that just by site identification. By the time you've tried to trick me, I probably can't do it except with chemistry and D N A.
네, 사이트 부지 선정은 모르겠지만은 뭐 화학적인 디엔에이 관련해서 어, 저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But I, I, I do think, um, representing the trade, I'm comfortable saying it's up to us to not, uh, to not get caught deliberately.
제가 업계를 대표해서 이런 문제를 얘기하는 게 불편합니다. 편하진 않습니다. 아, 그리고, 그리고 뭐 이런 혼입을 하면서 뭐 이렇게 걸리지 않는 차원에서 이렇게 잘 빠져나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것은 없도록 해야 되겠습니다.